오늘은 여러분들이 참 궁금해하는 종목 한번 얘기해 볼게요. 금양. 좀 얘기 안 할 수 없어요. 이차전지의 대장주로 너무너무 유명했었잖아요. 저도 그 당시 보면서 참 이 회사가 과연 이 정도인가? 그때 돈 많이 벌어가지고 막 콩고하고 막 이런데 몽골하고 광산 투자하고요. 난리도 아니었어요. 그리고 너무 많이 주가가 올라가니까 어떻게 됐습니까? 코스피 이백까지 들어갔던 종목이에요. 여러분 진짜 이건 어마어마한 겁니다. 몇 사람이 뭐 이렇게 관심 갖거나 사서 되는 게 아니에요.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샀단 소리가 되잖아요. 그런데 이번에 어떻게 된지 아시죠? 감사 의견 거절로 지금 상폐의 위기까지 몰려있는 거 보실 겁니다. 참 이런 걸 보면 주식이라는 거는요, 정말 격세지감이에요. 주식에서 영원한 거는 없습니다. 항상 여러분들 이걸 통해서 또 그런 걸 배우셨으면 좋겠고요. 이분 안 나올 수 없죠. 밧데리 아저씨. 주식계에서 아마 전국민 스타가 됐었죠. 그 아저씨도 나름대로 열심히 그 당시에 하셨던 것 같은데 지금의 그 아저씨의 모습은 뭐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. 좀 굉장히 실망스러운 모습이더라고요. 또 연배도 뭐 제 연배고 하기 때문에 주식업계 어차피 들어온 것도 저거 비슷하게 다 들어왔고 했더라고요. 비슷한 거를 다 경험했던 사람으로서 좀 더 다른 모습을 보였으면 안 될까라는 안타까움도 개인적으로는 갖습니다. 근데 어찌됐건 간에 여러분 주식이라는 거는요, 어떤 한 사람의 전적으로 의존해서 하는 건 여러분을 위해서도 좋지 않습니다. 그분이 물론 맞았을 수도 있지만 그분이 틀릴 수도 있고요. 그러면 뭐 여러분은 그분 따라서 어떻게 뭐 살고 죽고를 결정하실 거예요? 그럴 수 없잖아요. 결국 여러분 거예요. 어떤 한 분에 이렇게 너무 스타화 시켜서 하는 거. 아니 물론 저는 그럴 일도 없고요. 뭐 누가 저를 그렇게라도 만들어 죽었어요. 부럽긴 해요. <laughs> 근데 어찌됐건 간에 절대 주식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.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영화 한 편의 그 대사에 빗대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. お元気ですか?私は元気です. 그 무슨 말인지 아시죠? 건강하시죠? 저 잘 지내고 있어요. 그걸 한번 이렇게 얘기해 볼게요. お元気ですか? 건강하시죠? 私は元気ではありません. 저는 잘 못 지내고 있어요. 라는 말로 마지막 이야기 마치겠습니다.